시크릿 쥬쥬! 널 잡으러 왔어!
왜 잡으면
타로를 데려가야겠다.
안 돼!
타로는 내가 데려왔어. 그런 줄 알고 있어. 쥬쥬, 나 좀 살려줘.
알았어.
쥬쥬, 날 살려주라고.
알았어. 그만.
쥬쥬.
내가 물치고 보여줄게.
진짜야?
도디도디! 야! 이!
나무 귀신 소환! 우와, 나무 귀신.
야! 이야!
우와.
봐봐! 나한테 와.
아니, 아직 내가 잡고 있다니까. 너는 아직 날 이기지 못했어.
이 잡았다!
어, 감히 타로를 데려가다니. 널 용서하지 않겠어.
고마워해봐, 얘.
응?
고마워해봐, 얘.
나무 귀신 소환!
엄마, 얘 고마워해봐.
고양이?
엄마, 얘 고마워해봐.
고마워해.
얘 고마워해봐.
고마워, 쥬쥬. 날 구해줘서. 나.
그, 조주, 이야!
으.
이제, 이분.